장착된 선루프는 선루프를 열어둔 상태에서 비가 내릴 경우에 레인만 센서를 통해서 자동으로 선루프를
모델이 되겠습니다.
그만큼 이 지엘씨의 인기가 엄청나다는 것을 반증하는 거겠죠.
또한 버튼을 쉽게 눌러 선루프를 작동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keyless go start 기능 덕분에 선루프를 외부에서도 닫고 열 수 있습니다. 못할 때에도 자동으로 트렁크 문을 열고 닫을 수 있습니다. 무선 충전이 가능하고 핸드폰의 기종과 상관없이 큐아이 표준을 충족하는 스마트폰은
네, 그럼 지금부터 더 뉴 지엘씨와 이 층에 마련되어 있는 GLC 쿠페를 자유롭게 체험하실 수가 있습니다.
옵션이 업그레이드가 됐고, 뭐 외장에서는 헤드램프, 그 다음에 미등이 바뀌었는데 아무래도 내장이 업그레이드가 된 게 가장 큰 거고, 기존에 이제 엔진 powertrain, 그러니까 powertrain 같은 경우는 크게 바뀐 건 없는데 내장에서 이제 전장 제품이 바뀐 거고, 애플 카플레이라든가 그런 게 안 됐었거든.
네. 음. 추가됐나 보죠?
그 계기판이 전자계기판으로 이렇게.
네. 아, 그럼 얘는 하이브리드예요?
음. 하이브리드는 이제 나올 예정인데 디젤, 가솔린 두 가지만 나와.
네. 두 가지?
어, 쿠페하고. 요 지금 전시되어 있는 거는 가솔린 삼백오.
구나.
음.
그
들어가 있다고.
시동 한번 걸어봐야 되나?
어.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이것도 이제 전자계기판이 적용이 됐네.
어, 그러네.
음. 그리고 모니터가 바뀌었는데 모니터 같은 경우는 이번에 신형으로 전장 시스템이 다 올라간 거고,
음. 어, 터치도 되네.
터치, 어, 터치도 이제 되고, 이게 터치 패드도 이제 바뀌었고, 음.
어, 기존에 터치가 안 됐었잖아요. 아, 요렇게. 어, 는 저게 바뀌나? 다이나믹이나 뭐 스포츠나, 어, 그 노멀은 주황색, 그 다음에 이제 스포츠는 빨간색으로 바뀌잖아요.
어, 다 바뀌어. 음. 그렇지.
네.
주행 모드에 따라서 계기판 디자인이 바뀌는 게 아니라 내가 노멀 모드로 운전을 해도 계기판 디자인은 스포츠로 할 수도 있고 클래식으로도 할 수 있고, 주행 모드에 따라 자동으로 바뀐다기보다는 내가 원하는, 어,
음, 음, 아, 자기가, 자기가 원하는 그, 얘는 주행 모드가 바뀌는 거고, 얘는 그냥 내가, 어, 이렇게 하면은 계기판은 그냥 내가 임의적으로 바뀌었어요.
그렇지.
어, 요건 이쁘네.
음, 그렇게 하고 집 버튼을 눌러서 이제 트립.
어, 어. 음.
어, 어, 이게 여기서 타, 터치로 이루어지는구나.
터치.
이걸 여기를 터치를 하면 이렇게 옮겨져. 이렇게 여기. 헤드업 집, 어, 돼요?
에이치유디, 어.
어.
헤드업 디스플레이.
어, 그닥 많이 바뀐 건 없네요, 실내는. 그쵸?
음, 기본적으로 전자제품이 업그레이드가 되고 앞 전조등하고 미등의 디자인이 바뀌었다라고 봐주면 되죠.
네. 음, 음, 그 드레스업이네, 드레스업. 그쵸?
그래서
네. 테일 램프가 계속 이런 모델로 이제 바뀌어나가는 거야. 개인적으로 소감을 좀 드리면, 굳이 저 앞에다가 저 반짝거리는 저 크롬을 내가 볼 때는 좀 과해. 이 차에는. 아마 중국 시장을 많이 겨냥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리고 이 요거 막혀 있잖아요. 옛날에 뚫려 있었는데.
이제 어, 자율주행
아, 여기 레이저 센서를 집어넣기 위해서 막아놨구나.
위에 것 버전으로 가면 레이더 센서를 넣을 수가 있는 거죠.
여기다. 아, 아, 이 상위 버전의 레이저 센서를 여기다 넣으려고 이렇게 요것만 딱 이제 마크만 바꿔 끼면, 아, 반자율 주행을 가기 위해서 그런 의도가 좀 숨어 있구나.
자율주행, 반자율주행.
아까 얘기했던, 우리 과장님이 얘기했던 이 디스플레이어, 이거 엘지 거랍니다. 엘지 거라서 그런지 다시 보니까 더 잘 만든 것 같아. 상주 씨 생각은 어때요? 어, 괜찮은 것 같아요?
네, 괜찮아요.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어, 비엠더블유보다는 조금 더 단순해서 좋아.
음,
비엠더블유는 좀 복잡하더라고요. 네. 이렇게 터치. 이 안에 보여요?
네.
어, 이렇게 색깔 바뀌어요? 바뀌죠?
음.
실내 이거 무드등이라고 그러나? 이거 색깔이 바뀌죠? 어. 이런 것들 빨간 바뀌죠? 네. Ambient light 저게? 아하.
이 ambient light 시스템은 벤츠가 먼저 시작하고 지금은 현대기아차도 조금씩 적용을 하고 있어요.
테일 램프는 나는 너무 여성스러운 것 같아. 차가. 물론 내가 볼 때는 이 차는 여성을 위해 만든 차 같아요.
도시형 SUV 중에서 사실 이만한 차는 없지.
그래요?
도시에서 가족용으로 쓰기 좋고 텐트 타프를 갖다가 설치할 수 있도록 양쪽으로 손잡이가 있는데 양쪽으로 그 타프를 설치할 수 있도록 이런 편의사양이 잘 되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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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시트도 버튼을 눌러갖고 이렇게 접 올리는 건 안 돼.
다시 올리는 건 안 돼요? 아, 올리는 건 안 돼?
아, 홈 트렁크로 또 쓸 수가 있어.
가격은 얼마나요?
칠천이백팔십오 원.
칠천 조금 과한데?
그러니까 이 차 같은 경우 옵션이 어느 정도 들어간 프리미엄 전용이고, 여기 위에 이제 에이엠지 패키지가 들어가 있는 에이엠지 라인이 있는데, 그거 같은 경우는 칠천오백 원에서 보통 팔천 초반에 가격이 형성이 돼요.
응. 어, 칠천. 이 차는 현재 에이엠지는 모델 있어요? 아직 없어요?
요거는 A, 에이엠지 라인이 아니라 일반 프리미엄 라인.
프리미엄 라인 에이엠지는 없고.
에이엠지 라인은 아직 안 들어가고.
음.
밑에 쿠페는 에이엠지 라인이 적용되는.
아, 라인이 에이엠지가 에이엠지 라인, 그러니까 비엠더블유 엠팩 정도 되겠네요. 왜 요즘 보면 휠이 다 이렇게 투톤이 들어갈까요? 이렇게?
저게 막히면 막힐수록 아마 공기 저항이 줄어들어서 연비 향상에 좀 도움이 돼요.
아, 공기저항이 줄어들어서. 음, 대신에 방열은 잘 안 될 거 아니야, 막. 확실히, 확실히 되게 스포티해 보이네. 그 지금 우리가 GLC 신형을 이천이십 년형을 보고 왔잖아요.
네.
근데 사실은 그 이천이십 년형이 어, 프레임이 기존에 있는 차하고 동일하단 말이에요. 왜 동일하냐면 자동차 회사들은 매년 신차를 만들 수가 없어요. 평균적으로 오 년에 한 번, 특히 벤츠나 비엠더블유 브랜드들은 오 년에 한 번 신차를 출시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약간 face off를 하는 거예요. 페이스리프트를 하는 이유가 잠깐 바디, 외형 제일 바꾸기 쉬운 게 범퍼, 뭐 라이트, 뭐 요 정도, 요 정도는 살짝 그릴, 요 정도만 살짝 바꿔가지고 가격을 또 약간 up시켜서 받는 거예요. 지금 보면 크게 바뀐 게 없어요. 이번에 지엘씨를 보면 안쪽에 디스플레이어들, 디스플레이어 살짝 바꿔놓고 신차라고 또 파는 거죠. 차라는 거는 플랫폼을 막 확확 바꿀 수 없고 신차를 막 내놓을 수 없으니까 살짝 페이스리프트 해놓고서는 돈을 더 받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볼 때는 어, 새 차네 이런 느낌이 나요. 그리고 런칭쇼를 좀 하지. 좀 이슈화를 만들기 위해서 일부러 어, 그런 마케팅 전략이 필요한 거야.
I wanna take you to a place not very far from here.